열심히 사는데 나는 왜 불안할까? 다른 사람 눈치 좀 그만 보고 싶다. 남들은 다 부지런한데 게으른 내가 너무 싫어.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게 뭔지 아직도 모르겠어.
누구나 한 번쯤 하게 되는 고민. 학교에서, 가정에서 그리고 직장에서 느끼는 삶의 무게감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을 만나고 또 상담하면서 많은 궁금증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왜 이토록 많은 아픔을 느끼며 삶을 마지못해 숙제처럼 사는지, 이 아픔을 해소할 궁극적인 방법은 없는지 답을 찾고 싶었어요. 저는 가면성 우울 환자였습니다. 거의 최고치 점수에 해당하는 중증이며 자살 고위험군에 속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가면성 우울이란 가장 가까운 사람이나 같이 사는 가족도 전혀 눈치챌 수 없을 만큼 가면 속에 우울을 숨겨두는 것을 말합니다. 겉보기에는 매우 밝고 에너지가 넘치며 평소와 아무것도 다를 게 없지만 그 속은 심각하게 고갈되고 있는 것이죠. 우울을 가면 뒤에 감추고 있다는 사실을 자기 자신도 모른 채 살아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저도 그랬을 거고요. 가면성 우울은 증상들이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 잘 모를 수 있습니다. 미소 우울증이라고도 하는 이름과 같이 무의미, 절망, 슬픔 같은 우울한 생각을 하지만 행복한 겉모습을 통해 숨길 수 있는 우울증의 일종이죠.
하지만 우리 안에는 다 미숙이가 있어요. 여든 살, 아흔 살 되면 성숙해질까요? 아니요. 인간은 죽을 때까지 미숙할 거려. 내 안에 미숙이를 버리는 게 아니라 그대로 안아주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나 미숙하고 성숙합니다. 누구나 약하고 강합니다. 그렇다면 쫓기지 않고 행복하게 성장하며 살아갈 방법은 없을까요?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이런 말을 자주 한다고 합니다. 더 노력해야지, 더 나아져야지, 더 성장해야지. 자신의 열등함과 나약함을 수치스러워하며 채찍질하는 것이죠. 이러한 자기 비난은 빠르게 성과를 내고 자기 발전을 이루게 만들지만 진짜 속마음을 외면하고 여유를 잃게 만듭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아픔을 숨기고 있을까? 제가 가면을 벗은 날, 사람은 평생 미숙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그런 자신을 인정하고 끌어안아야만 삶이 나아진다는 것을, 그렇게 가면을 벗고 자신을 온전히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가면을 벗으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 고통의 터널을 지나며 미숙한 자기를 만난 덕분에 빠듯하게 힘주며 살던 경직된 모습에서 삶을 즐기는 편안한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상처를 마주하는 법은 그냥 그렇게 사는 거예요. 사랑도 하고 미워도 하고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고마워하기도 하고 원망도 하면서요. 고생 끝 행복 시작이 아니라 고생 중에도 행복이 있고 행복하더라도 아픔은 있습니다. 인생을 숙제처럼 살지 않기를, 파도 타듯이 살기를 응원합니다.